독일 맥주 한 잔 마시려고요. 아까 낮에는 차로 한 바퀴 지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걸어서 독일 마을이 생각한 것보다 크지는 않지만 집들이 이쁘고 맛집이나 카페들이 굉장히 나이스하네요. 약간 언덕길을 걸어갔더니 어우 숨차. 독일 마을이라 독일 마켓, 독일 빵집, 뭐 독일 횟집, 온통 독일자가 들어간 곳이 완벽한 인생. 제목도 좋은데 수제 맥주 공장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이게 스타우트 맥주 종류에 이렇게 이름을 붙였네. 광부의 노래. 어나스 아메리카엔 백년초나 달로망. 참 이름도 로맨틱합니다. 오늘 라그 골든 에일. 영업 끝났어요? 사진. 완벽한 인생 그게는 마감을 했어. 건너편에 하드 피자와 독일 생맥주 The Flamme으로 왔어요. The Flamme 여기도 아주 인테리어는 잘 돼 있네. 여기가 포토존. 시간이 늦었지만 사장님이 그래도 맥주 한 잔 하고 가는 거를 허락을 해주셔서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쁜 장식들이 독일 병정들도 보이고, 이거는 이렇게 나무로 조각을 했네.
많은 내방객들이 다녀간 흔적들이 인생은 여행하듯 즐기며 즐겁게 말세. 비오는 어느 봄날 친구들과 독일 마을에서. 다음에 또 꼭 친구들하고 한번 더 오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아이고, 사모님, 감사해요.
이 테이블도 너무 운치 있어요. 멋져. <laughs> 시간이 늦어서 피자나 햄이 안 나와서 간단하게 바이제 맥주, 수제 맥주만 시키고 또 사장님이 위에 룸도 있다고 구경시켜준다 해서 룸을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정보를 많이 갖고 있어야 다음에 친구들하고 또 놀러 올 수 있지. 사장님 안내로 2층에 또 펜션 숙소가 있대서 올라갑니다. 이쁘네. 이거는 단독 룸 쓰는 거예요?
네,
아, 예.
혹시 애기가 있습니다.
친구들 오면 한 4명은 올 텐데.
네 분도 오시기는.
그래요. 여기 테라스예요?
네, 테라스 바다가 아까.
아, 바다 보여요?
예, 바다가 좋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깨끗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드시고 놀고
예. 아, 예, 여기 나왔어. 밑에서 맥주 주문해 올려서, 그죠? 그래서 이런 테크닉도 좋아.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는데, 저기가,
예, 저기 반짝반짝하는 데서 해 뜨는 거예요.
아, 저게 아침에 보통 일출 요즘은 몇 시에 해요?
한 7시.
예. 아, 계획 없이 왔지만은 이런 여행을 하고 싶었어요. 너무 계획 세우는 것보다는 가면서 수정하고 또 머무르고 싶은 데서 더 머무르고, 그죠?
예. 맞습니다.
아, 예.
우리는 지금 독일 마을입니다.
네.
파독 전시관에 가면 간호사 광부들하고 어떻게 했는지 그 흔적들, 옷들 이런 것들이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당시 의상들.
의상들하고 그런 것들이
오, 아, 그 정보는 몰랐었어요.
네, 여기 가면 입장료는 1,000원이고 여기 원예예술촌은 원예 21가정의 독일 집들이 있는데 세계적인 집들이 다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서 아까 스페인, 저 오늘 휴관이더라고, 월요일.
예,
그래서 뭐 못 봤는데 내일 한번 더 가려고요.
네.
아, 21개 국가?
집이, 예, 집들이 있는데 거기는 침입은 못하지만 정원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집들이?
그 나라에 나는 허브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서 지금쯤 가면은 원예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끝에서 봤을 때 이쁘던데.
네.
예. 어.
그러시고 여기 가면 또 유명한 데가 여기 국립후양 남해 편백 휴양림이 있는데 편백나무가 엄청 많아요.
편백나무?
네.
오,
그리고 바람흔적 미술관도 참 사진도 이쁘게 나오고 너무 이쁩니다.
네.
여기는 여기서 가면 한 5분 7분 거리입니다.
음, 음.
예. 그러시면서 양떼 목장도 여기 바로 길가에 있고,
남해 양떼 목장도?
예, 가는 길에 그것도 한 5분도 안 걸립니다.
네, 제가 사실 여행 다닐 때 친구들이나 이렇게 몇 명 해가 올 때는 제가 굉장히 철저하게 좀 계획을 세우는 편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저희 두 사람만이 그냥 결혼 기념일 한다고, 아, 이번에는 우리 계획 세우지 않고 즉흥 연주, 아니, 즉흥 연주 <laughs> 막 한다고 즉흥 연주가 아니고 즉흥 여행을 가자.
네. 네. 예. 여행.
이렇게 해서 사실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왔어요.
네. 네.
미조면이
예, 여기, 전망대가 예, 드라이브 코스로 저 가다 보면은 전망대가 오래 생겼거든요.
드라이브 또 코스 뭐 있다던데. 음.
여기,
그럼 어디로 내일 보리암 갈 때? 그쪽으로 가요.
예, 보리암 갈 때 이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바닷가로.
음, 네.
내륙으로 가는 데가 있는데, 내륙보다도 바닷가가, 네, 바닷가가 훨씬 보면서 가고, 이래 가면 미조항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요. 어, 그렇죠. ocean view로 봐야.
미조항 유명한 여기 항인데, 그리고 설리 스카이워크라고 요즘 지금 텔레비에 많이 뜨고 그 한데, 바다로 유리를 깔아가지고 그네를 갖고 밀어주는데, 좀, 겁이 많은 사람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여기를 유명하니까.
미조항. 예. 아, 중국의 뭐, 동방, 뭐지?
<laughs> 예.
아주 높은 빌딩에서 밑을 보고, 네, 그 유리 깔아가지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유명한 또 송정 해변가가 있고, 그 다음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은 은물의 비치라고 유명한 데가 있습니다.
음,
여름에 엄청 많이 옵니다, 사람들.
음.
은물의 비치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리암을 갈 겁니다, 여리.
아, 보리암 가기 전에 이렇게 코스를 지금, 아, 예, 저희가 2박 3일 일정이니까 여유가 있거든요.
보리암이, 네, 네, 네,
사실 독일 마을만 본다면은 다녀온 지인들 이야기로는 뭐 반나절만 본다 하더라고. 예, 저는, 2박 3일.
네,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는 여기서 곧바로 가면은 25분 정도 걸립니다.
음,
그렇지만 이렇게 구경하면서 가면서 가면서 이렇게 가시면 좋습니다.
네네. 음, 아,
그리고 내륙으로 만약에 이리 간다면 내비가 분명히 찍을 때는 이리 내륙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찍거든요. 이렇게 찍으면은 예, 재미가 없었어.
아, 그래요? 그러면 해안이 그 미조, 그러니까 그 국도 3번인가요? 아까 올 때도 3번으로 왔거든?
예, 계속해서 3번으로 가는 거예요.
3번으로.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갔다가 다랭이 마을이 여기가 다랭이 마을입니다.
이게 다랭이마을.
여기서 예, 여기서 이렇게 네, 여기 다랭이 마을 여기도 많이 가거든요, 손님들이요.
사장님 한 번 더 찍어줘봐. 여기? 다랭이. 오케이. 네, 그거 봤어요. 그거 보려고 할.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보리암에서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면은 빕담초녀로 해서 여기가 아난티로 해서 다 이쁩니다.
어, 그래서 서울로 올라갈 때는 마지막 어디 정점에서 찍고,
예. 서울에 올라갔을 때는 하동으로 가셔도 되는데, 예, 그쪽으로 가면 또 너무 멀면 삼천포로 가야 빠릅니다.
네. 아, 삼천포로.
네.
쌍계사는 어디예요? 쌍계사 하동이.
쌍계사가 이쪽입니다. 하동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서울로 가도 됩니다.
아, 그래서 남편이 가면서 저 쌍계사 한번 가보자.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가지고 이게 남해 대교거든요.
어, 예, 예, 예.
이 남해 대교를 타버리면 됩니다.
음,
타면 다리만 건너면 하동이거든요.
네네.
하동이면 이제 거기 쌍계사도 있고 화개장터가 있고 하계 예, 화개장터하고 그거하고 화개장터하고 또 거기 가면은 그 최참판댁 요 화개장터 가기 전에 길가에 크게 적어놔서요.
하계장터. 하계장터까지 보고 가야 되겠다. 네. 최참판댁?
최친사택의 딸이 셋 있는데 제,
나, 예. 아, 그 노래가 그게서 유래되어 나온 거예요?
예, 최참판댁, 예, 여기가 악양이거든요.
어, 네.
악양 최참판댁이 있어요.
악양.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동이 이렇게 하계가 나오거든요.
오케이. 음. 아, 오늘 이 밤에 산책 나와서 정말 사장님을 잘 만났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서울로 올라가면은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사장님 진짜
아유,
몰랐던 곳이 참 많은데.
아난티여도 참 좋거든요.
네.
여기도 가도 호텔도 있고 다 좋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사장님 옆모습 하나 찍자.
아유, 감사해요.
<laughs> 네, 여기
고마워요.
불고기 피자, 하프 피자인데 다 이 모두 화덕 피자로 만들어낸다 하니까 야 친구들아 다음에 꼭 한번 오자.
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운전은 내가 한다. <laughs> 이게 다 이게 호프.
독일에서 직접 수입한 맥주입니다.
예, 예. 아, 아 그래요?
여기서 뽑아 올린 겁니다. 본행으로 딱 해가지고 오거든요.
보내요. 그러면 이게 저 보관하는 기간은 어느 정도?
보관하는 거는 한 3, 4개월 하면은 그거 합니다.
예,
본행이 다 압축 그게 있으니까 전혀.
예,
그리고 더 가고 싶은 데가 있으면 여기 뒤에
예.
여기가 그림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아, 네네.
여기를 또 가시면 좋겠네요.
아, 아, 정말 오늘 사장님 만나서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뭐, 많은 정보를 주셨네요.
에이.
제가 의리가 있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하하하. 네, 고맙습니다.
꼭 이 남해를 한 번 더 이 집을 화덕 피자 <laughs> 먹으러 또 사장님 얼굴 보러 꼭 한번 오겠습니다.
아유. 하하. 네,
오늘 설명 감사했습니다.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네.
여행 이튿날 숙소에서 자고 지금 아침에 다시 독일 마을로 왔어요. 어제는 차로 드라이브 하면서 스쳐갔기 때문에 지금은 좀 도보로 걸어 다니면서 한번 걷고 보려고요. 와, 아침 구름은 끼었지만 굉장히 공기가 맑고 기분이 상쾌합니다. 물론 여행을 떠나와서 기쁘겠지만 여기는 언덕 아래에 보이는 전경이고요. 정말 이렇게 손질들이 잘 돼 있고 프랑크푸르트 다 펜션 이름들이 독일 지명들을 땄어. 언덕길이라 숨차요. 예. 하다못해 이 돌담 세운 것도 운치가 있네요. 여기 프랑크푸르트 정문 하노버 거리. 요하네스 거리도 있고. 집들 이쁘죠?
한독 우호교네요. 아, 선생님, 제가 너무 집이 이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입구에 그 베를린이라는 탑을 찍고 들어왔는데, 어, 그 지금 그 건축을 직접 설계하시고 하신 장본인이세요.
예, 네, 네.
그리고 이게 사장님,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독일 가서 기술자가 되고 싶었어요.
아, 네,
먹을 것도 없는 시골에서 15년간 준비해서 독일 베를린 건설기술 전문고등학교 입학하고 대학교 대학원 박사학위까지 하고 한국교원대학교에서 해임했습니다.
네, 네. 아, 한국, 네,
그 베를린에 있는 동안에 우리 교포들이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일어나는 애환 등을 경험하면서 내가 독일에서 학비를 안 내는 것은 저분들이 세금을 내고 있기 때문이다 생각하고, 내가 공부 마치고 돌아가면은 저분들을 위하여, 우리 그 교포들을 위하여 지울 수 없는 표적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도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결과물이 독일 마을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음, 아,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럼 독일에서는 얼만큼 지내셨던 거예요?
21년간 있었습니다.
아, 21년간.
베를린에서 학교를 3개를 졸업했어요.
그래, 어, 대단하십니다.
뭐 그 대단한 것보다도
아, 예, 그는, 아, 정말 자부심.
지금 우리나라의 청년들 그 직업 문제가 심각합니다.
네, 네,
그러나 그 직업 문제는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해결해 달라고 해서도 안 되고, 해주면 좋겠지만 할 수 없을 때는 본인이 상황 판단을 하고 내가 직업을 용이하게 구할 수 있는 분야에 공부를 하거나 경험을 쌓거나 해야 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어,
앞으로 어느 세상에서 어느 나라에서 여기 직장이 있으니까 와서 일하라고 하는 데는 없습니다.
예, 예. 아, 맞습니다.
모든 것이 본인의 책임에 또 학부모의 공감과 주변의 도움으로 정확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 앞으로 미래 우리나라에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노력을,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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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제 제가 저 남편하고 해인사에서 이렇게 넘어오면서 초입에 들어오면서 이 집들을 멀리서 봤거든요. 언덕 위에 있는. 그래서 여기가 현지인들의 살고 있는 그 집이라 생각했는데 아침에 지금 보니까 거의 다 펜션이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더라고요.
아, 그 펜션이라는 이야기는 민박이라는 이야기를 요즘 잘 안 쓰니까 이 마을을 시작할 무렵에 당시에 25년 전에는
응, 예. 그래서 네. 아습니까 예. 네. 네.
이 주변에 또 남해에 숙박시설이 많지 않았어요.
네. 예.
그래서 전국에서 이 아름다운 섬에 뭐 바캉스로 한다든지 할 때 그 집 혹은 숙박소가 부족해서 군청과 제가 당시에 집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약간 크게 지어서 민박도 하고 독일에서 생활했던 이야기들을 주고받으며 문화교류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취지로 이런 것이 만들어졌는데, 그 후로 민박이라는 팻말보다는 펜션이라는 말이 전국에 자리 잡게 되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사실 그 뭐 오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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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공을, 예. 예. 어, 맞아요. 문화교류, 예. 예. 아니, 그럼 실제로 독일에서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집을 짓고 살고 계셨던 그런 집들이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 교포들이 낸 세금으로 나는 편안하게 공부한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돌아와서 그분들의 노고를 어떤 표적을 해줌으로써 내가 갚겠다 라는 생각에서 이것을 제안하고 기술 지원을 하고 교포들이 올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네. 다시 도네이션, 네. 네. 음,
한데 이제 일부 혹은 관광객들께서는 오셔서 이 집들을 정부나 혹은 군에서 지어줬느냐 이런 물어요.
네.
전혀 그렇지 않고 군청은 택지를 조성하여 분양한 것 외에는 한 게 없습니다.
택지 분양만?
이 독일 마을은 독일 교포들이 손수 손톱이 닳아가면서 혹은 공항에 나갈 때 지문이 안 나올 정도로 이 손끝을 닳고 이렇게 하여 이루어진 마을이 이 마을입니다.
네. 네. 아, 네. 오늘 정말 제가 <laughs> 아침에 이 정원이 이뻐서 이렇게 사진 찍으러 들어왔다가 우리 교수님을 만나고 또 귀한 말씀을 이렇게 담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아, 참고로 독일 속담에 나무가 비틀어지면은 뿌리 밑을 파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아, 독일 속담.
예, 그래서 저는 많은 것을 먼 이 서울에 떨어진 곳에서 북쪽을 바라보면서 아쉬운 마음 가득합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